그래서 채소 과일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부터 선생님이 채소 과일하고 친해지면 좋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줄 거예요. 지금 우리 10분밖에 30분밖에 안 남았어. 열심히 집중하자. 음.
음, 전 싫은데.
자, 밭에 왔어요. 밭에 여러 가지 채소하고 과일들이 보이는데 무슨 채소와 과일이 보이는지 동그라미 친 동그라미라는 부분에 이야기 해봐요. 숨어있는 과일 채소 찾기.
잘 안 숨어 있어요.
뭘까요?
파!
오케이, 파.
파! 대파!
또.
대파. 참외!
오, 참외.
수박! 수박!
잠깐, 잠깐.
수박!
동그라미. 그림을 잘 보세요. 동그라미가 잘 보이는지.
상추! 상추! 수박!
그지? 상추나 배추.
가지! 가지!
어, 얘들아.
당근! 가지가지 하다.
그 다음엔 동그라미가 어디로 갈지 몰라. 미리 얘기하지 않기. 자.
토마토!
방울토마토 오케이.
수박!
오케이.
오이!
오이 오케이.
당근!
당근 오케이.
사과! 사과!
음, 사과 또는 복숭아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또?
포도!
음, 얘들아, 맞았어요. 자, 이 중에서 선생님이, 선생님이 보기에 다 지금 식물이, 식물이 자라서 다 무언가에 매달려 있거나 길쭉해지거나 나무 위에 달렸는데 땅 속에 푹 숨어 있는 아이가 하나 있어.
네. 다 비타민 C도 있고 다 맛있고. 당근! 당근!
음.
당근!
자, 다른 애들은 얘들아, 다른 아이들은 꽃이 열리고 꽃이 지면 거기에서 과일이 열리는 이런 친구들이 있고 줄기가 자라서 꽃이 지고 거기서 열매가 맺는 친구들이 있고 이렇게 잎은 밖으로 쏙 나와 있지만 그 안에 있는 뿌리를 먹는 채소들도 있어요.
당근 파. 다 나와 있어요. 뿌리 채소라.
자, 얘들아, 선생님이 이거는 잠깐 다른 설명인데 우리가 코로나나 목감기 걸린 사람들 또는 어 또는 어, 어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고 그런 친구들은 땅 속에 콕 하고 박혀 있는 채소를 먹으면 엄청 건강해지는데 당근 말고 인삼 또 인삼 친구 누구?
네. 저 못 감기요. 감기. 감기. 인삼. 홍삼. 홍삼.
홍삼, 홍삼 친구도 누구? 더덕 도라지, 더덕 도라지, 어, 더덕이나 도라지, 어, 그런 친구들이 어, 먹으면은 굉장히 목이 건강해져요.
체리. 홍삼 젤리. 무.
어, 근데 사실 감자나 고구마도, 감자나 고구마도 땅 속에 숨어 있어요.
이거 먹고 싶어요. 저 깍두기 먹어도 돼요. 저는 영양갱 먹어요.
알겠지? 음, 그래서, 음.
고구마 좋아해요. 그럼 먹어요. 김치 먹고 싶어요.
그렇지. 자, 지금 채소와 과일의 종류를 알아보고 그 과일의 특징이나 채소의 특징을 알아볼 거예요. 알겠죠? 굉장히 쉬워.
네.
유치원 친구들도 너무너무 잘 알 수 있는 내용들이야. 그렇지만 어, 우리는 좀 더 언니하고 형아들 오빠들이지 어, 좀 더 자세하게 공부해 볼게. 자, 지금 선생님이 아까 어, 활동지를 하나씩 나눠줬어요. 거기에 이름하고 반을 썼나요?
네.
어, 오늘 요거 작성해서는 본인 포트폴리오에다가 파일에다 다 끼워놔요.
네.
자, 내가 먹어본 채소 과일 중에 색깔별로 두 가지 이상 적어볼 건데 얘들아 시험이 아니에요. 그래서 같이 이야기하면서 적어볼 거예요. 자, 빨간 색깔 채소나 과일 뭐 있는지
여기서 쓰면 돼요?
토마토.
빨간 초록색이요.
그렇죠. 그럼 콩나물은 아니죠. 아까 시금치 친구 뭐라 그랬어요?
기름나물. 기름나물.
비름나물. 알겠지? 그럼 비름나물도 쓰고요. 근데 벌써 어떤 사람이 정답 얘기해버렸어.
청포도.
시금치 친구 비름나물이래.
시금치랑 배추.
그럼 시금치도 써야 되겠다.
선생님 근데 시금치랑 배추 써도 돼요?
처음에는 채소와 과일이 이렇게 많이 열려요. 어, 따뜻한 계절이 돼서. 근데 아까 어떤 친구가 쌀 이야기했죠. 쌀은 언제 노릇노릇해지죠, 벼가?
가을.
그렇지. 그럼 가을이에요. 자, 이제 가을에 수확하는 과일하고 채소를 한번 이야기해볼까? 사과 정답. 우리 추석 때 많이 하는 거.
토마토.
토마토 땡! 여름.
감. 나 이렇게.
감도 맞아요. 또 땅콩도 가을에 맞아.
땅콩?
수확해요. 또 배 맞아.
네.
얘들아 추석 때 사과하고 배는 응 그렇지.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쌀 송편?
힘차게 또 송편? 송편은 음식이죠. 채소나 과일이 아니라 어 어.
아 그거는 그거 저요?
또 어.
저.
겨 그래 쌀. 자 보자 나머지 친구들 한번 볼게요.
봐봐.
어 얘들아 그래 밤도 있었지.
고구마 있었는데. 별로 없어.
무하고 배추는 얘들아 우리가 매일매일 먹고 있지만 무하고 배추는 사실 가을에 나와서 겨울에 김장을 하죠. 11월쯤에. 어, 자 그래서 이렇게 사과 배 밤이 있어요.
선생님 고구마 먹고 싶어요.
별로 없네요.
자 그런 이야기는 나머지 10분 동안 하지 않기로. 자 다음 귤, 겨울은 사실은 귤이에요. 귤 종류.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2단계에서 3단계로 얼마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야기했어.
한라봉. 한라봉. 선생님.
자, 지금부터는 이걸 보고 두 가지씩만 활동지에 적어볼게요. 근데 나 이거 말고도 알고 있는 거 있어 하는 사람 써봐요. 한라봉이랑 귤 말고도 또 겨울에 먹는 과일을 아는 사람.
고구마.
이제 채소 과일을 점점점 많이 알게 됐어.
우와.
무엇일까요?
상추.
양배추, 배추, 배추, 양배추.
배추. 배추. 양상추. 배추.
자,
배추. 배추.
배추. 근데 얘는 배추를 어떻게 자른 걸까?
반으로 잘랐어요.
자, 얘들아, 배추가 이렇게 있어요.
잘랐어요.
배추를 이렇게 자르면 동글, 동그란 모양.
으아, 징그러!
이렇게 자르면 길다란 모양인데 우리 김장할 때는 김치 만들 때는 이렇게 잘라서 만들어요.
맞아요.
길게. 음. 자, 그리고 자, 다음은 이것은 무엇일까요?
사과.
자, 사과는 안에 씨앗이 있네요. 자, 이렇게 사과를 가로로 잘라보니까 별 모양이네.
네.
그치? 그리고 세로로 자르니까 어, 우리가 흔하게 먹는 과일 자르는 어, 세로.
선생님.
근데 얘들아, 질문하지 않기로 했고, 자, 사과 씨앗은 먹어도 될까요?
안 돼요. 그 뱃속에서.
왜요?
수박 씨앗은 먹어도 될까요?
네.
어떻게 알지? 자, 이야기할게.
네.
수박 씨앗은 어차피 사과 씨앗이나 수박 씨앗이나 원래는 먹으면 화장실로 잘 나와. 그런데 혹시 먹다가 수박을 씨앗을 그냥 아 먹자 하고서 모르고 깨물어 버렸어 씨앗을. 그럼 수박 씨앗은 속에 아무런 독소가 없기 때문에 그냥 화장실로 잘 나와. 근데 사과 씨앗을 막 아그작아작 씹어 먹으면 아, 맛있네 하고 먹으면 배가 조금 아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과 씨앗에는 조금 어 조금 배가 아플 수 있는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사과 씨앗은 먹지 않아요. 알겠지?
사과 속에요?
음, 자.
엄마 계속 사과 껍질은 거요.
음. 어, 아까 어떤 친구가 연근이 뭐예요?
아 연근.
연근이 뭐예요? 물어봤죠?
동그랗게 생긴 거라고 막 감자.
연근은 무엇? 얘들아.
아 힘들어.
그럼 여기서 질문. 연근은 잎사귀를 먹을까? 뿌리를 먹을까?
뿌리.
너무 똑똑한데? 자, 그래서 연근을 먹으면은 목도 건강해지고 몸도 튼튼해져요. 어쨌거나. 근데 연근은 다른 채소랑 좀 달라.
네.
세로로 잘라 먹지 않고 가로로 잘라 먹어요. 왜냐하면 세로로 자르니까 너무 못생겨서 안 예뻐.
맞아요. 응.
그리고 어, 뭔가 어, 예쁘게 안 잘라져 있고 길게 길게 줄이 보이네.
이렇게 먹어도 되지 않나요?
자, 그래서 연근은 가로로 썰어서 얇게 썰어서 이렇게 뿅뿅뿅뿅 구멍이 난 상태로 튀겨 먹기도 하고 어, 졸여 먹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음식 만들어 먹어요.
먹어도 돼. 맛있어요. 전 저게 더 예쁜데. 그게 맛있어요. 처먹기도 해요. 영근이 걸리는 근데 10분 남았어요.
연근이란 거예요, 연근. 그래요.
손가락으로 보면 엄청 재미가 딸기.
자, 여기서 또 하나 된 질문.
고2, 고3이야.
자, 이 질문 맞히면 우리 티니핑이 기다리고 있어. 자, 보세요. 자, 딸기를 가로로 자르고 세로로 잘랐는데, 어?
딸기.
얘네는 뭐 이렇게 비처럼 뻗어 있네?
그래도 맛있는데.
얘네가 하는 일이 무엇일까? 얘네가 봐봐. 딸기는 그냥 빨간 줄만 알았는데, 막 씨앗이 박혀있는 줄만 알았는데, 잘라봤더니 가운데에 하얀 색깔 뭔가 퍼져 있어.
달달한 거.
얘네가 무슨 일을 할까?
달달한 거? 왜요? 달달한 거.
응.
뿌리요.
응. 뿌리. 뿌리가 무슨 일을 하는데? 뿌리는 사실 먹지 않고 우리는 열매를 먹어요. 또 얘네가 하는 일. 얘네가 왜 이런 모양이 생겼을까? 우리 먹을 때 몰랐는데 한 번도 발표 안 해본 사람.
저요. 해줘요. 달달하게 해줘요.
달달하게 해줘요. 다른 사람은.
저요. 저 맛있게 해줘.
맛있게 해줘요. 또.
비타민 C.
비타민C 또.
상, 상큼하게.
또 무슨 일을 한다 그랬는데 그게 이 갖고 있는 영양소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딸기가 자라는데 얘네가 무슨 역할을 해요.
음, 딸기 그 숨 쉬는 거.
어, 또.
달콤하게.
달콤하게 또.
영양 문제가.
자, 선생님이 보기엔 이 친구가 그래도 제일 비슷해. 왜 영양분 저장하냐면 영양분은 어차피 딸기 안에 모두 들어있어요. 근데 뿌리에서 맛있는 영양분을 쪽쪽 끌어다가 자라가지고 열매가 맺었어. 근데 딸기가 딸기가 겉에 매달려 있는데 영양분은 어떻게 먹을까?
벌레 못 오게 하는 거요?
뿌리에서 쭉쭉 줄기를 타고 요 잎으로 들어와서 얘네가 우리 몸속에 있는 핏줄처럼 퍼져가지고 달콤하게 만들고 새콤하게 만들고 얘를 몸을 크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영양분을 쫙쫙 퍼지게 해준다. 그래서 딸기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자, 우리 몸속에 막 혈관도 있고 여러 가지 막 장기도 있고 이런 것처럼 딸기도 굉장히 작고 빨갛지만 얘가 열심히 자라기 위해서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거예요. 그게 지금 보여지는 거야. 알겠지? 음, 그러니까 딸기 하나도 이렇게 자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거. 어, 우리도 왜 밥을 열심히 먹어야 되는지 알겠지? 응? 그래야지 우리도 쑥쑥 클 수가 있어, 딸기처럼. 자, 자, 이제 이건 너무너무 쉽죠?
비타민 C도 있어. 키위다 키위. 키위.
키위.
키위 안 쉬어요.
키위는 자, 키위는 가로로 잘라도 괜찮고 세로로 잘라도 괜찮다.
저는 키위가 다 먹었어요. 좋아하지 않아요.
다 비슷하네. 자, 얘는 사실은 너희들이 좋아하는 스파게티에 잘 들어가요. 스파게티에 들어가면 굉장히 상큼한 맛을 내줘요.
스파게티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요?
음. 자,
감, 감.
음, 감도 쉽죠.
감, 감 맛있죠.
감.
감해 모양 같다.
이거는 뭘까?
가지.
이건 좀 어려워.
가지. 가지가지 하네.
어, 가지. 자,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원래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학습지를 나눠줘가지고, 어? 선생님이 이거를 같이 해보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 우리 친구들이 쉬는 시간이 없어서 화장실을 여러 번 가나오는 바람에 3, 4단계 학습지까지는 못하지만, 눈으로 보고 할 거야, 지금부터는. 보세요. 너무 쉽죠? 뭘까요?
당근. 귤. 귤. 키위. 딸기. 연근. 양배추. 양배추.
얘들아, 얘기한 친구들 있네? 배추처럼 생겼지만 맞아, 쟤는 양배추네, 양배추야. 그치? 근데 배추기도 하고 양배추기도 하고 양배추.
그래도 배추잖아요. 우와 맞췄다.
자, 너무 쉽죠? 선생님 아까 씨앗.
사과. 사과. 수박. 양파. 상추. 감. 감. 자두. 자두.
정답 이야기해줄게. 복숭아인데 무슨 복숭아?
자두. 자두 복숭아. 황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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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도 복숭아.
와, 천도복숭아. 정답. 이 친구, 이거 진짜 어렵다.
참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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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가지.
정답. 선생님 캐비지 있었으면 줬을 거야. 가지. 어려운데 잘 맞췄네. 자, 애들 너무너무 잘하네. 딱 보기만 해도 아네.
맛있겠다.
음. 자, 얘들아. 사실은, 얘들아. 우리.
우리가 사실 과일이나 채소 보고 뭐 유치원처럼 그 이름 알려고 오늘 공부하는 거 아니죠. 그렇지만 우리가 2학년인데 뭐, 뭐 우리가 그런 과일이나 채소도 모를 것 같아요? 이걸 선생님 수업에 넣은 이유가 뭘까?
이름을 조금 더 오래 기억하기 위해서.
오래 기억하고 채소와 과일을 자꾸 눈으로 보다 보면 어? 얘도 이렇게 예쁘게 자라기 위해 노력하는구나. 어? 음식으로 우리 식단에 나왔을 때 그냥 버려지기는 너무 아깝다. 얘가 이렇게 자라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좀 더 친해지고 나면 그 친구들이 조금 다르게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채소 과일이 좀 더 친해지기를 바라기 위해서 오늘 선생님이 수업으로 데리고 온 거야. 자, 정말 어려운 퀴즈가 있어요. 자, 수영대회에서 1등을 하면 큰 박수를, 하여 큰 박수를 받았다. 어떤 과일이 뭐
수박, 수박, 수박.
이건 좀 어려워. 토요일에 주말 농장에 가서 사마귀와 토끼를 보았다.
당근!
여, 옆에 있는 빨간 색깔 무엇이 들어?
당근!
과일이 들어?
토끼! 사과! 사과!
토마토!
딸기!
토마토!
딸기!
토마토.
토마토. 얘요. 아니야, 얘 자유야.
토, 마, 토. 과일.
어?
어, 근데 토마토는 채소예요.
나 딸기라고 그랬어.
정답이야.
여기에서 잘
자, 여기는 동물원의 호랑이가 음악 소리에 맞춰 박수를 친다.
고기. 수박.
호박.
호박.
여기는 명절에 할아버지 댁에 가서 추석 차례를 지냈다.
배. 배. 사과. 사과. 사과.
또 사과 어디 있어, 사과?
사과. 사과. 사과.
사과? 사자가 어디 있어?
사과.
사자 없는데?
배.
배 없는데? 아, 추석에 차례 지냈다니까 배가 생각났구나.
가지.
자, 여기 있는 글자 중에 우와, 잘한다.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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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먼저 했어요.
정말 잘한다.
할아버지 할 때. 가지.
사실 선생님 이 퀴즈 하면서 음, 근데 화장실을 못 갔다 와서 너무 아쉬웠고 선생님이 우리 2학년 수업은 벌써 이렇게 빨리 끝났어.
아야. 네.
1, 2학년 두 번이나 있었는데.
나는 재밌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2학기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시간적인 여유가 된다면 진짜 더 재밌는 수업을 갖고 데리고 갖고 올 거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 올해 선생님하고 만나는 시간은 사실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그렇지만 2학기 때 다시 만날 걸 생각하면서 우리 수업 태도가.